안녕하세요. 열촌 김성열입니다. 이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박경리 작가를 음양오행론, 즉 명리학에 입각해서 풀어보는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우선 이제 첫 번째 말씀드릴 내용은 이 정인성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여기 이 작가의 명반을 보면은 이 월지에 이 정인성이라고 하는 이런 십신이 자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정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학문 추구, 또 학자지향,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떤 그 교사, 교수로 나갈 수 있는 이런 자질, 또 어떤 선비적인 성품, 뭐 이런 그 드러내는 그런 어떤 특징이 있어서 이 정인성이 있으면은 사람이 점잖고 어질다, 뭐 이렇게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정인성이 또 이 상관과 합쳐지게 되면은 지난 시간에 작가의 천간에 이 상관이 두 개 떠 있다고 그랬죠. 이 상관성과 합쳐지게 되면은 또 어떤 작가로서의 자질, 작가로서 천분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성향이 된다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박경리 작가는 이렇게 이미 사주명반에 작가로 나갈 수 있는, 작가로 자기 자신의 재능을 이렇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것을 이미 포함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정인성이 이 작가의 이 월지에 있는데요. 이 월지라고 하는 것은 친족 관계로 보면은 어머니의 자리 이렇게 보거든요. 이 어머니의 자리에 정인성이 있다고 하는 것은 작가가 어머니로부터 아까 말한 그런 어떤 그 학문적인, 학자적인 또는 선비적인 또는 학문 추구 이런 그 자질을 어머니로부터 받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이렇게 이 정인성이 이렇게 월지에 있게 되면은 어머니와 굉장히 깊은 인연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 박경리 작가의 경우에는 어머니와 깊은 인연이 있는 정도가 아니고 어머니와 굉장히 어떤 운명적인 그런 연으로 얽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영상의 썸네일에 이 작가를 키우고 지킨 그런 그 작가의 어머니의 운명이라고 이런 제목을 썼는데, 어머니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 딸을 자신의 딸을 작가로 대성시키도록 하는 그런 어떤 운명을 타고난 그런 분으로 보이는 그런 어떤 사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연이냐 하면은 어머니의 이름이 용수였다고 하는 겁니다. 이 용용자의 지킬 숫자였어요.
그런데 이 어머니의 이름이 이 용수라고 하는 것은 이것도 참 이렇게 이런 이름을 가지게 된 것이 아주 독특한데, 원래 어머니의 이름은 선이라고 하는 이런 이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이름이 있었는데, 근데 이 용수라고 하는 이런 이름, 즉 용을 지킨다고 하는 이런 그 이름은 어머니의 그 바로 위 오빠의 그런 이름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오빠가 일찍 사망을 했는데, 어머니가 호적의 이름을 등재할 때 어떻게 된 것인지, 그 어머니가 오빠의 이름을 받아서 그렇게 호적에 등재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 이름이 용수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고, 어머니가 그 박경리 작가를 가졌을 때, 그러니까 뱃속에 그 박경리 작가를 가졌을 때 그 태몽이 이 용꿈이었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흰 용이, 그것도 파란 눈을 한 그 흰 용이 이렇게 하늘로 날아가는 그런 꿈을 꾸었다고 하니, 어머니는 그야말로 이 용을 지키고 키우는 그런 어떤 자신의 그런 운명을 타고난 그런 분이 아니었던가. 왜냐하면 이 오빠의 이름이 자기 자신에게로 이상하게 오누웠단 말이죠. 이 그 용수라는 이름이. 그래서 이 박경리 작가와 어머니 사이에는 그야말로 운명적으로 굉장히 참 놀랍게 얽혀있는 그런 어떤 사연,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어머니는 아닌 게 아니라 이 아버지한테 소박맞고, 그러니까 이거 호르미로 살면서 작가의 교육과 성장에 엄청난 정성을 들였던 모양이에요. 그 일본인 교사가 어머니를 아주 칭찬을 했다는 겁니다. 아주 자식에게 정말로 헌신적으로, 그리고 아주 정성을 다해서 이 자녀 교육에 힘쓰는 것을 보고 일본인 교사가 칭찬했다고 하는 정도니까, 어머니가 작가에게 정말 얼마나 헌신적으로 교육하고 키웠는지 이걸 알 수 있게 한 거죠. 그래서 이 작가는 이런 그 어머니의 헌신과 사랑을 알고서 나중에 이제 어머니 돌아가신 뒤에 어머니 꿈을 꾸게 되면은 아주 정말 생살이 찢어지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을 느꼈다고 술회했다는 거죠. 특히 그랬던 것은 이 작가가 이 소녀 시절에 어머니가 그렇게 자신에게 헌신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 어린 마음에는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소박맞고 그런데도 아버지만 바라보고 사는 그런 형편을 이 어린 마음으로는 왜 저렇게 청승맞게 사냐고 어머니에 대해서 아주 좀 업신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렸을 때 이 마음이 이제 작가가 나중에 이제 어른이 되고 난 다음에는 정말 후회하는 그런 요인이 됐다고 하는 건데요. 어쨌든 이렇게 작가와 어머니는 굉장히 그런 참 운명적인 그런 연분으로 얽힌 그런 어떤 사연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작가는 어머니에게서 이런 어떤 뭐 이 학문 추구, 이게 달리 말하면 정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 글과 책 이런 것과 굉장히 연관이 깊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데, 어머니가 이렇게 작가에게 그런 자질뿐만 아니라 어떤 작가로서의 자질 같은 것도 어머니가 또 많이 물려준 모양입니다. 왜냐하면은 어머니가 뭐 그렇게 배우지도 못한 분인데도 아주 기억력도 비상하고, 그리고 아주 남에게 옛날 이야기를 아주 재미있게 잘 풀어내는 그런 어떤 솜씨를 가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네 부인네들이 어떤 모임이 있으면은 어머니를 불러서 꼭 그냥 이야기 한마당 해달라고 해서 조를 정도로, 그래서 굉장히 그걸 아주 재밌게 잘 듣고 해서 아주 인기가 있을 정도로 아주 어떤 옛날 이야기를 잘 풀어내는 이런 솜씨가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작가로서의 천문도 결국 어머니로부터 받았다, 이렇게 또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박경리 작가의 그런 어떤 그 문학에 대한 그런 어떤 소질, 그런 재능은 할머니로부터도 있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박경리 작가가 술회하기를 자기 친할머니가 굉장히 또 옛날 이야기를 좋아하는 그런 분이어서 집에 돈만 있으면 고담집을 굉장히 사모았다는 겁니다. 옛날 얘기 책이죠. 그래서 작가도 그것을 많이 읽고 나중에 후일 자기 자신의 문학적 자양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어떤 서술도 남겨놓고 있는데, 이런 것을 보면 하여튼 작가가 어머니 또 할머니로부터 이어진 자기 자신의 천분 재능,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자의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는 나라라는 존재가 결국 어떤 우리 조상, 어머니, 아버지 이런 분들로부터 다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는 거, 이런 것을 우리가 좀 깊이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것은 이 작가는 이렇게 어머니 또 친할머니, 외할머니의 내력까지 이렇게 다 서술을 하면서 아버지라든지 조부라든지 이런 분에 대해서는 어떤 기록을 남기지 않고 있어요. 뭐 작가가 좀 그런 어떤 가부장적인 그런 고래의 우리의 전통적인 그런 어떤 그 유습 여기에 대해서 뭐 반감을 좀 갖고 있어서인지 거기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기록하지 않고 있는 것이 이게 좀 독특합니다. 아마 조부나 아버지가 특히 이 뭐 재가를 한 이런 분이니까 원래 자기 부인을 사업 마치고 재가를 했고, 뭐 할아버지도 그런 이력이 혹시 있어서인지 뭐 거기에 대해서는 할아버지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일체 좀 서술이 없는 게 좀 독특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박경리 작가의 명반에서 또 좀 눈여겨볼 것은 이 축술미 삼형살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확실하게 좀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 축술이라고 하는 이런 그 지지에 이 두 글자가 보이죠. 여기 이제 여기 30대 대운에 들어오는 이 미가 있는데 이게 이제 합쳐지면 소위 축술미 삼형살이라고 하는 게 이게 이제 만들어지거든요. 이 삼형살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 전통적인 명리학에서, 그러니까 고전 명리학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사람이 너무 오만하고 방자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폐해를 많이 끼치고 이런 사람이어서 결국은 어떤 형벌을 받게 된다. 즉 어떤 재앙을 만나게 된다고 하는 그런 걸로 본 것이 이 축술미 삼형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좀 달리 해석을 합니다. 뭐냐 하면은 이 축술미 삼형살은 좀 과묵하고 또 고독을 좋아하고 뭐 이런 그 성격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한테는 좀 뭐 오만하다, 뭐 도도하다 이렇게 좀 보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과묵하고 또 이 고립적인 이런 성격을 오히려 잘 살려서 이것을 활인업으로 나가면은 오히려 이게 빛을 발한다고도 이렇게 보는 것이 이 삼형살입니다. 활인업이라고 하는 것은 가령 무슨 의료, 의술 계통에 종사한다든지 또는 아니면 종교, 또는 아니면 뭐 상담 이런 업에 종사한다든지 아니면 문학도 거기에 들어갈 수가 있죠. 왜냐하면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사람의 삶에 대해서 탐구하고 어떻게 살면 좋으냐 이런 것을 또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이게 전해주는 게 이 문학이니까요. 이런 업에 종사하면은 상당히 또 그 분야에서 대성한다고 보는 것이 오히려 이 축술미 삼형살인데, 아닌 게 아니라 작가는 이렇게 30대 이 후반 이후에 축술미 삼형살이 완성이 되어서 그런지 이때부터 그야말로 작가로서의 그런 천분을 활짝 이제 꽃피우게 되죠. 그리고 작가가 또 데뷔를 했던 것도 1955년에 이렇게 연운에 이렇게 미가 들어오는 이 해에 1955년 이 해에 또 작가가 이 데뷔를 했습니다. 계산이라고 하는 그런 거 단편으로 데뷔를 했는데, 뭐 이런 점은 이 작가가 축술미 삼형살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요인과 상당히 관련이 깊다고 하는 이런 것을 엿보게 합니다. 요컨대 작가의 어떤 이 고립과 고독을 정말로 그 참 혼자서 지키면서 외롭게 그걸 감당하면서 사마천이 되고자 했던 그런 어떤 그 작가의 성향은 바로 이런 축술미 삼형살이라고 하는 여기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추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작가의 그런 이 명반에서 두드러진 그 요인은 뭐냐 하면은 여기 이렇게 보다시피 이 재성이 저 많이 분포되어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한 3개 정도니까 뭐 하여튼 이게 편재, 정재 합쳐서 3개가 분포되어 있다는 것은 좀 제법 있다고 하는 것이고, 이건 좀 의외의 그런 그 어떤 그 요인입니다. 왜냐하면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 뭐 돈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재능 또는 그런 운, 이런 거를 말할 수가 있는 건데요. 그런데 내가 해석하기에는 이 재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게 있다고 해서 꼭 돈을 뭐 반드시 번다고 이렇게 말한다기보다는 이 재성이 있으면은 되게 사람들이 어떤 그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그런 어떤 성향 이런 것을 좀 드러내는 경향이 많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돈을 그 중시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뭔가 이 처세도 상당히 좀 뭐 이 실용적, 실제적으로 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보는 것이 이 재성의 그런 어떤 그 특징입니다. 작가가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뭐 돈 벌려고 그렇게 애를 쓴 분은 아닙니다만은, 근데 이 작가의 이런 재성이라고 하는 데서 엿볼 수 있는 것은 작가가 굉장히 어떤 실제 또 어떤 실용지향이었다고 하는 그런 어떤 성품을 엿보게 합니다. 작가는 굉장히 그 근면하고 검약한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삶을 살면서 원주에서 특히 자기 텃밭에 막 계속 이렇게 그 농사를 짓고 그걸로 음식을 또 만들기도 하고, 또 그리고 거기서 나온 그런 어떤 그 소출을 후배들한테도 많이 나눠주고 했다는 거죠. 그리고 평소에 굉장히 근면금약한 그런 삶을 또 살아서 나중에 그 어느 정도의 그런 뭐 실제적인 그런 어떤 뭐 재물도 모으기도 했거니와, 그리고 또 도에서 이 기념관도 또 이렇게 그 만들어 주기도 하고 그랬죠. 근데 작가는 이렇게 모은 그런 어떤 자기 자신의 어떤 재산, 어떤 그 물건을 나중에 다 이제 기부하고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그렇게 결국 돌아가셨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쓴 시집의 제목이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라고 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그야말로 근면검약하게 재물을 모아서 그렇게 다 이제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갔다는 것인데, 작가의 그런 이런 그 어떤 근면검약한 그런 그 태도는 이것도 역시 어머니로부터 받은 그런 태도로 볼 수가 있어요. 어머니가 그 홀어머니로 그렇게 살면서 굉장히 근면검약했던 분이라는 겁니다. 어머니가 평소에 하는 얘기가 뭐 자식을 앞세우고 가면 배를 굶지만은 재물이 있으면 돈이 있으면 배는 굶지 않는다고 그런 말을 종종 했다고 하는데, 그러면서 어머니가 굉장히 검소하게 그렇게 사셨다는 것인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인색한 분은 아니었던 것이 절에 뭐 시주라든지 그런 것은 굉장히 크게 또 많이 하셨고 주위에 또 힘든 분이 있으면은 종종 도와주고 그랬다는 겁니다. 작가의 어떤 그런 그 현실적인 태도는 어머니로부터 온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로부터 받은 그런 어떤 성향 때문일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작가가 어떤 대담에서 이런 기록도 남겼어요. 문학도 삶이 있고 즉 생명이 있고 그 다음에 문학이지 그것보다 앞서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이런 기록을 남길 정도로 굉장히 어떤 뭐랄까요, 실용적이고 어떤 그 실천적인 그런 삶의 자세를 가졌던 분이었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렇게 재성이 상당히 뚜렷한 작가의 명반에서 우리가 또 짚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이 작가의 삶을 이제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이 작가는 그야말로 인동초와 같은 그런 삶을 산 분입니다. 굉장히 힘들고 고단하고 어려운 그런 삶을 산 분이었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진작 이혼했고 남편도 또 일찍 돌아가시고 뭐 아들도 어린 나이에 잃고 또 사위 김지하 때문에 또 굉장히 또 힘들고 여러 가지 또 시대적인 그런 그 남성 위주의 가부장적인 그런 어떤 그 유섭 때문에 또 힘들기도 한 그런 그 삶을 뭐 우리 그 5, 60년대 또 일제시대라고 하는 것이 원체 또 아주 힘든 시대 아니었습니까? 그런 시대를 살면서 마침내 문학이라고 하는 것으로 큰 꽃을 피운 이런 점에서 그야말로 인동초의 삶을 살았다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작가는 그렇게 문학으로 자기 자신의 그 힘든 삶을 아주 민중과 민초의 삶 속에 녹여 넣어서 이걸로 아주 용광로처럼 녹여서 특히 토지와 같은 그런 어떤 대하소설을 썼는데, 여기서 작가가 또 아주 귀중한 그런 어떤 그 교훈 가치를 우리에게 남긴 것은 무엇보다도 생명, 삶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교훈이었습니다.
작가는 생명주의라고 할 만한 이런 자신의 어떤 그 신념, 자신의 철학을 뭐 소설에서뿐만 아니라 여러 산문집에서도 종종 서술하는데요. 그런 데서 작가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생명, 모든 존재가 아주 능동적으로 이렇게 구현하는 그런 어떤 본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뭐 이거는 누가 살아라 해서 뭐 그렇게 사는 것도 아니고 의무라고 뭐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고 어떤 존재, 어떤 생명 있는 걸 모두 다 살려고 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거를 아주 다 아주 귀하게, 아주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하고, 그래서 생명은 우리가 다 가치 있게 그렇게 대접해야 된다고 하는 이런 것을 작가가 늘 그렇게 내세웠는데, 이게 참 저는 의미 있는 그런 어떤 가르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요즘 작가의 이런 가르침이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은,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이 남도 아주 그냥 뭐 잔혹하게 살해하는 그런 일들이 잦고, 심지어 또 자기 자신도 목숨을 쉽게 버리는 이런 경우도 또 많죠. 그리고 이 젊은 세대는 요즘 결혼을 했어도 아기를 낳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또 좀 제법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예 뭐 결혼도 하지 않겠다고 하는 이런 그 젊은이들도 있어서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세계에서 제일 낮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저는 참 이거 굉장히 문제적인 현상이라고 보는데, 이게 제가 문제적으로 보는 가장 큰 이유는 무슨 뭐 애를 안 낳아서 출산율이 낮아지니 우리나라가 앞으로 뭐 이 나라의 국력이 뭐 떨어지겠다 이런 것보다는, 이거는 우리가 미래를 살지 않는, 미래가 없는 이런 삶을 살겠다는 이야기나 다름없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자녀를 낳는다고 하는 것은 결국 생명을 갖는다는 것이고, 이 생명은 자기 자신을 이 세상에 지속시키는 거나 다름없는 이야기거든요. 우리가 왜 자녀를 낳으려고 하겠습니까? 내가 지난번에 그 이야기 드렸듯이 우리는 이 조상대부터 부모대로 이어지는 그런 어떤 그 내림을 구현하는 것이 우리 자신의 존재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는 또 이 자녀를 낳아서 그런 자기 자신의 그런 존재를 또 이렇게 지속함으로써 우리가 삶이 이 한 대에서 끝나는 허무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터전을 우리가 그런 기초를 얻는 거거든요. 우리는 이거 한번 살면서 이 삶이 이제 끝나버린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자손으로 인해서, 우리의 자녀로 인해서 우리의 삶은 계속 유지되고 계승된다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자손의 삶, 자식을 또 가진다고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고, 이것은 우리가 왜 생명이 중하고 또 생명을 우리가 또 가치 있게 여겨야 하는지라고 하는 하나의 어떤 그 실제적인 그런 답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작가의 어떤 그 생명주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굉장히 의미 있게 받아들여야 할 그런 어떤 가르침, 그런 어떤 메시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생명을 아주 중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이런 차원에서 작가는 또 진작 이 동학 사상이라든지 샤머니즘 이런 데 착목해서 이런 우리 전통 사상, 전통 종교를 굉장히 또 고평을 하고 이것을 작품에서 중요하게 또 드러냈습니다. 동학 사상 같은 경우는 이른바 인내천 아닙니까? 사람이 곧 하늘이다. 즉 사람이 하늘님이다 이 말이죠. 달리 말하면 사람이 신일 수 있다. 사람이 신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차원에서 모든 사람을 우리가 평등하게 여기고 하늘같이 여기자고 하는 그런 그 종교인 점에서 동학을 작가는 굉장히 가치 있게 여겨서 1960년대 후반부터 이미 작가는 여기에 착안해서 자기 작품 속에 이런 동학과 동학 사상을 녹여냈어요. 그리고 또 샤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가 이 돌이라든지 나무라든지 뭐 심지어 뭐 산, 연못 이런 것도 어떤 짐승 이런 것도 다 귀하게 여기는 그런 어떤 우리의 믿음의 체계가 샤머니즘 아닙니까? 그래서 이 샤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범신론, 모든 그 어떤 이 세상의 어떤 생명 또 어떤 물건이 다 같이 그것도 의미 있고 가치 있다고 여기는 그런 어떤 또 평등주의 이런 또 측면에서 작가가 굉장히 또 우리 샤머니즘도 높이 평가를 했어요. 이런 점에서 작가가 참 선구적인 혜안을 가졌던 분이다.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그 선구적인 혜안을 가지고 작가는 자기 자신의 어떤 그 힘들었던 삶을 우리 민족과 우리 또 민중의 이야기로 만들어서 우리들에게 정말 아주 가치 있는 그런 어떤 그 교훈, 그런 그 내력을 우리에게 남겨놓고 가신 분이라는 점에서 작가는 참 위대한 존재다. 작가라고 하는 사람이 그냥 단지 어떤 뭐 재밌는 그 이야기만 쓰는 분이라고 하는 그런 점이 아닌 점에서 우리는 작가라는 존재의 그런 위대성과 또 가치를 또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박경리 작가와 관련한 음양오행론으로 풀어보는 이 작가론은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이런 박경리론에 관한 이야기는 저희 운할살름이라고 하는 책에 여기에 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더 자세한 내용은 또 이 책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